안녕하세요. 키워주고 위해주는 키위엄마예요. 그동안 맛있고 건강한 음식을 했는데 이번 주는 특별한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온 세계가 어렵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금융위기 때보다 더 상황이 어렵다고 합니다. 가정도 직장도 사업도 너무나 어려워서 한숨만 쉬고 있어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가족을 떠나보내고 고통받는 사람들, 사업장에 손님들이 몰려왔었는데 아무도 오지 않는 텅 빈 가게를 지키는 사람들, 다니던 직장을 잃어버리고 직장을 구하지 못해 한숨 쉬는 사람들. 그러나 우리는 여기서 주저앉을 수 없습니다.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김호중 형제는 엄마 아빠가 이혼하고 방황하면서 어려운 청소년기를 보냈는데 고등학교 때 믿음의 인물, 훌륭한 믿음의 선생님, 음악 선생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다시 일어나서 공부도 마치고 유명한 가수가 되었습니다. 자포자기하던 인생이었는데 다시 일어나 우뚝 선 모습에 정말 눈물이 나고 감사합니다. 위에서 기도 부탁드려요. 저도 청소년 사역을 하면서 방황하던 아이들이 변화되어 새로운 인생을 사는 것을 보면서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어요. 부족한 저를 통하여서 그 어려운 위기의 상황에서 하나님이 지켜주신 그 놀라운 사랑을 생각하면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도 이 어려운 때에 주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위로의 손을 내밀고 격려해주고 우리도 새 힘을 얻어 주님 손잡고 함께 일어납시다. 오늘은 김호중 형제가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예배 중에 부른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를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부르겠습니다. 이 찬양을 들으면서 어렵고 힘들고 낙심되지만 주님의 사랑을 의지하고 우리 모두 주님 손잡고 일어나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이길 수 있잖아요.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신 말씀대로 이 어려움을 통해서, 이 힘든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실 주님의 놀라운 축복을 기대하면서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음식으로 몸도 건강하고 소망을 가지고 마음도 건강하고 주님을 의지하면서 영혼도 건강한, 영육혼이 건강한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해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찬양은 곡조 붙은, 붙은 기도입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불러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왜 이런 슬픔 찾아왔는지 원망하지 마세요. 당신이 잃은 것보다 주님께 받을 은혜 더욱 많음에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왜 이런 슬픔 찾아왔는지 원망하지 마세요. 당신이 잃은 것보다 주님께 받을 은혜 더욱 많음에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왜 이런 슬픔 찾아왔는지 원망하지 마세요. 당신이 잃은 것보다 주님께 받을 은혜 더욱 많음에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